피부 속까지 꽉 채우는 진짜 보습 셀필리아 맥스티 크림의 혁신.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에서는 셀필리아 브랜드의 고기능 보습 안티에이징 제품, 바로 맥스티 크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수분 크림이 아닙니다. 미백과 주름 개선의 이중기능성을 인증받은 고기능 크림으로 특별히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해 개발된 고밀착 영양 크림입니다. 맥스티 크림의 핵심 포인트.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다. 우리가 크림을 사용할 때 자주 겪는 문제 중 하나는 바로 제형입니다. 너무 무거우면 끈적이거나 답답하고 너무 가벼우면 보습감이 부족하죠. 맥스티 크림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합니다. 적절한 밀도와 영양감을 갖춘 이 크림은 바르는 순간 피부에 빠르게 밀착되며 유효 성분이 피부 속까지 깊숙이 흡수되어 진정한 고영양감 전달을 실현합니다. 부드럽고 고밀착되는 텍스처. 맥스티 크림의 또 하나의 강점은 바로 텍스처입니다. 크림의 입자가 고르게 정제되어 있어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표현을 빌리자면 부드러운 벨벳처럼 피부에 안착된다는 느낌. 바르는 순간 끈적임 없이 밀착되며 윤광과 보습력을 동시에 제공하기 때문에 속건조가 심한 분들이나 계절 변화에 민감한 피부 타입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맥스티 크림은 최신 기술인 멀티 에멀전 공법을 적용하여 피부 깊숙한 곳까지 수분과 유효 성분을 안정적으로 전달합니다. 오더블유 오일 인 워터와 더블유 워터 인 오일 제형의 장점을 모두 결합하여 유효 성분의 전달력, 보습 지속력, 무게감 없는 사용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독보적인 크림으로 탄생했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수분은 안으로, 오일은 밖으로 작용하며 수분은 증발하지 않고 피부에 머무르고 겉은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 주요 성분 소개. 맥스티 크림의 고기능성은 성분에서부터 증명됩니다. 총 다섯 가지 핵심 성분을 중심으로 피부의 총체적인 회복과 영양을 제공합니다. 줄기세포 배양액. 이십 종의 아미노산을 포함한 줄기세포 배양액은 피부 재생, 탄력 회복, 진피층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손상된 피부 세포를 재생시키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항노화 핵심 성분입니다. 내인성 씨비디 해바라기씨에서 추출하여 안전한 물질입니다. 이는 염증 완화, 항산화, 진정 효과로 알려진 성분입니다. 피부 자극을 완화하고 스트레스성 붉은기나 트러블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민감성 피부나 환절기에 예민해지는 피부에 적합합니다.
일곱 가지 초임계 천연 추출물 복합체, 병풀, 해조류, 마카 등 총 일곱 가지 자연 유래 성분을 초임계 추출 공법으로 담아냈습니다. 이 추출법은 유효 성분을 손상 없이 고농축하여 피부에 흡수되도록 돕는 최신 기술입니다. 결과적으로 진정 효과와 함께 피부의 자연 회복력을 향상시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미백 기능성 대표 성분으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맑고 균일하게 정돈해줍니다. 장기적으로 사용 시 칙칙했던 피부가 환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데노신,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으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고 잔주름을 완화해줍니다. 즉각적인 주름 완화보다는 지속적인 개선 효과를 통해 탄력 있는 피부로 회복시켜줍니다. 사용 방법 및 권장 대상. 맥스티 크림은 일일 이 회, 아침과 저녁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세안 후 토너와 세럼을 바른 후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덜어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펴바릅니다. 특히 수면 전 사용 시 잠자는 동안 피부 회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당기고 갈라지는 극건성 피부, 속건조로 인해 화장이 들뜨는 분, 크림을 써도 피부가 번들거리기만 하고 보습감이 부족했던 분, 미백과 주름 개선을 동시에 원하는 분, 트러블 후 진정 관리가 필요한 민감성 피부. 셀필리아 맥스티 크림은 단순히 촉촉한 크림을 넘어 기능성과 과학적 처방을 모두 담은 고기능 집중 크림입니다. 미백과 주름 개선이라는 이중 기능성 인증, 최신 기술인 멀티에멀전 공법, 줄기세포 배양액, 내인성 씨비디, 초임계 복합 성분 등 고기능 항노화 성분이 피부에 깊숙이 작용하여 진짜 건강한 피부, 본연의 광채를 복원합니다. 단순한 크림이 아닌 피부를 위한 데일리 영양 마스크로 활용해보세요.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피부 관리에 새로운 선택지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